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우선 기본적으로 손해사정사라는 직업과 하는 일이 무엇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손해사정사란 직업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손해사정사는 보험 전문인으로 국가공인 전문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는 자격사를 말합니다. 금융감독원장이 실시하는 시험에 합격하고 금융위원회에 등록하여야 손해사정 업무를 할 수 있으며 보험업법 제186조에 의하여 금융위원회가 정하는 바에 따라 업무와 관련된 보조인을 둘 수 있습니다. 하는 일은 보험사고에 따른 손해액 및 보험금의 사정, 즉 손해사정에 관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손해액과 보험금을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산정하며 구체적으로 수행하는 업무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1. 손해 발생 사실의 확인. 2. 보험약관 및 관계 법규 적용의 적정 여부 판단. 3. 손해액 및 보험금의 사정. 4. 손해사정 업무와 관련된 서류 작성, 제출 대행. 5. 손해사정 업무 수행 관련 보험회사에 대한 의견 진술. 또한 업무 영역으로는 자동차 사고로 인한 차량 등의 물건, 재산의 손해액을 산정하는 차량 손해사정사, 모든 사건 사고에 사람 신체에 발생한 손상, 손해와 관련된 손해액을 사정평가하는 신체 손해사정사, 화재나 침수 붕괴, 각종 동산 등의 재물물건과 관련된 재산상의 손해액을 산정평가하는 재물 손해사정사. 업무적으로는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눠져 있고 수행 형태에 따라서 선임, 고용, 독립 손해사정사로 나눠져 있습니다. 보험사로부터 사건을 직접 위탁받아 보험회사 쪽과 협력하여 손해사정업을 영위 수행하는 업계분들을 뜻하는 선임 손해사정사가 있으며 보험회사에 고용되어 일을 하시는 분들인 고용 손해사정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사업자에 고용되지 않고 독립적으로 손해사정업을 영위하는 저희와 같은 독립 손해사정사로 나눠져 있는 것입니다. 독립손해사정사는 말 그대로 독립적으로 손해사정업을 영위하면서 피해자와 피보험자, 보험계약자 등으로부터 직접 사정 업무 및 손해액 산정평가 업무를 위임받아 수행하는 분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대형 보험회사에 비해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한 보험 소비자를 보호하고자 보험업법에 독립손해사정사 제도에 대한 규정을 두게 된 것인데, 이러한 까닭에 위탁 손해사정사와 보험회사에서 주장하는 논리를 반박하고 보다 피해자 편에서 유리한 증거들을 수집하여 업무를 하고 있으며, 그 증거를 통해 사고 관련 사항을 입증함으로써 보험금 감액과 면책을 방어하고 공정하고 정확한 손해사정으로 사회의 공익 실현에 큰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처음 겪게 된 사고에 대해서 손해가 얼마인지 관련법을 알고 계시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피해자 등에게 직접 위임받아 보험사 등의 거대 이익 집단을 상대로 정당한 권리를 찾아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으니 고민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조언을 구하고 보험사에 합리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